그 연말이라 또 성탄절이라 사람들이 시끌벅적하고 다들 기뻐하고 신나하는 마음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도대체 사람들이 왜 성탄절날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할까요? 저희가 오늘 한번 예수님의 이런 탄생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봄으로써 도대체 예수님께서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특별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길긴 한데 저희가 크게 세 가지를 좀 염두에 두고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가예요. 저희가 오늘 2장 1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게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로마 황제인 아구스도가 지금 명령을 내려서 각 사람이 자기가 태어난 곳에 가서 다시 등록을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 이유는 당시 이 세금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기 때문에 이 자기의 이 속국인 이 유대에서 세금을 얼마나 걷어야 하는지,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했던 걸 거예요. 그래서 그 명령 때문에 지금 이 마리아와 요셉이 자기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잘 알듯이 당시에 로마 황제는 큰 권력을 갖고 있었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황제의 명령은 신의 명령과 같다고 생각했어요. 아마 아무도 거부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잉태한 몸으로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여러분. 왜냐하면 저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저희가 믿고 있죠. 그런데 그런 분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고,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하죠? 이 5절 6절 보니까 거기 있을 때 해산한 날이 차서 첫 아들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굉장히 웃긴 상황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방금 이야기했듯이 황제보다 높으신 예수님께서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된 것 같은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오늘 말씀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구약을 보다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제가 미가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1295페이지에 있어요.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면 좋겠네요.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이게 무슨 말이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무슨 말이죠? 지금 이야기했듯이 이 구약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어디에 태어나실 것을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수백 년 전에 이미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이야기하자면 로마 황제의 명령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으로 가시고 로마 황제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른 곳에 태어나셨지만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로마 황제의 이 명령을 내릴 곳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거죠. 다시 이야기하자면 황제가 세금 목적 때문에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를 베들레헴으로 보낸 것 같지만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수백 년 전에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황제를 마음껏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도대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가끔 저희가 매번 설교할 때마다 또 저희들 참 많은 큰 이슈죠. 도대체 우리의 인생의 안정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또 우리가 이 시간이 어려울 때, 우리가 같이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도대체 우리의 인생에서 어떻게 안정을 찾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을까? 많은 고민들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로마 황제조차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탄생지를 선택하기 위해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 황제, 당시에 전 세계를 다스리고 있던 이 로마 황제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움직이고 있음을 저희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개개인의 인생은 과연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로마 황제조차도 자신의 명령을, 자신의 뜻을 위해서 움직이신다면 우리의 개개인의 삶도 하나님께서 마음껏 조율하시고 움직이실 것이라는 그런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다가올 내일과 다음 주와 내년을 위해서 염려할 이유가 많이 없겠죠. 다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야 될 이유는 예수님의 탄생지인 베들레헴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황제를 사용해서 이루어졌다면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갈 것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탄절에 여러분, 우리가 되게 애매모호한 것들을 기뻐하기보다는 아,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시겠구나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기뻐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여러분, 그 두 번째 여러분의 탄생의 특별한 이유는 이 8절에 있습니다. 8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 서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두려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금 베들레헴 지역에 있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1절에 오늘 다윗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 세 가지 타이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구주고 그리스도고 또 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제가 성경을 보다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주라고 묘사한 적도 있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묘사한 것도 있고 또 예수님을 구주라고 묘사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세 가지 타이틀을 한 번에 사용해서 예수님을 묘사한 구절은 이 구절밖에 없어요. 그만큼 이것이 굉장히 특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볼 때는 아무 의미가 없었겠지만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라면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이 말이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알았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복음은 사실 이 로마 시대에 어떤 걸 의미했냐면 새로운 황제의 즉위나 황제의 아들이 태어났을 때 그것이 복음이라고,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죠? 기쁜 소식, 9절에 10절에 보니까 이 좋은 소식, 복음을 너에게 전한다라고 하면서 황제의 탄생 대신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주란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자란 뜻이죠. 보통 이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 구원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 이 1절에 나온 이 아구스도 황제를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얼마 전에 이 로마 제국이 내전으로 큰 전쟁을 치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전쟁을 종식시키고 로마 제국의 평화를 가져왔던 사람이 이 아구스도 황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로마 사람들이 이 황제를 구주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지금 천사가 황제가 평화를 가져온 구주가 아니라 예수님이 구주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또 하나 뭡니까? 지금 여기 그리스도라고 하죠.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지만 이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입니다. 구원할 자죠. 제가 잘 알듯이 이 구약 시대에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으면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알았을 거예요. 이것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았을 겁니다. 즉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원자였다는 거죠. 또 이 주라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당시에 이 주라는 표현도 로마 황제를 지칭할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 로마 제국의 주인으로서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는 이런 황제를 표현하기 위해서 주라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다시 이야기하면 이 목자들이 구주와 주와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들었을 때 도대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황제를 생각했겠죠.
그런데 지금 이 천사가 이야기하는 것은 황제보다 더 큰 구원자가 드디어 태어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큰 구원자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14절입니다. 한 목소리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4절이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무슨 말이죠? 평화를 가져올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로마 황제가 갖고 왔을 것 같은 평화를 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갖고 오신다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런 평화는 어떤 평화일까요, 여러분? 저희가 로마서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로 한번 가볼까요? 로마서 5장입니다. 로마서 1장이에요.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것이 우리의 현실을 잘 보여주죠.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화평은 그냥 내전을 끝내고 전쟁이 없는 삶을 의미했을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진정 누려야 될 화평은 죄 때문에 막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누군가 중재하고 해결할 그런 구원자가 필요했다는 거죠. 즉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실 메시아가, 구주가, 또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라고 오늘 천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성탄절을 지나면서 과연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과연 하나님과 우리 개개인 사이에 예수님 때문에 화평을 누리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다면 우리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 구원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특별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탄생의 소식이 누구에게 들려졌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디에 누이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봤듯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소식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 목동들에게 나타나고 있죠. 그 예수님께서 누이신 곳이 이 침대가 아니라 저희가 잘 알듯이 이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이 목자라는 직업은 당시에 아주 평범한 직업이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잘 알듯이 이 구유는 일반 여관들이 있으면 이 1층에 이 짐승들을 쉬게 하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화려한 왕궁에 태어나셨거나 이 귀족 집안에 태어나셨더라면 이런 일반적인 목동들이 과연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찾아가서 같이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그럴 수 없었겠죠.
아마 예수님의 소식을 알았을지언정 왕궁으로 찾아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었을 거고 또 그 예수님을 축하할 그런 발걸음 하기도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영안에 누이셨고 말 구유에 누이셨기 때문에 이런 목자들도 쉽게 가서 기뻐할 수 있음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과연 보여주는 의미가 저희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땅에 겸손하게 오셨는지를 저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을 굉장히 추상적으로 하기 쉽지만 저희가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다 목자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당당하게 나아가서 예수님 앞에 당당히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겸손하게 오셔서 목자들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저희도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고 더러운 사람들이지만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오심으로 저희가 나아갈 수 있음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모습이 저희들에게 보여주는 특별한 모습은 이런 겸손하게 그리고 진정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자리에서 또 이 낮은 사람들에게 참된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이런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성탄을 지나면서 생각해 보아야 할 마지막 사실은 여러분, 우리도 겸손하게 예수님께 받은 이 사랑과 죄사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아무 선입견 없이 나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뉴스를 보고 TV를 보면 이 연말 될 때마다 아주 기뻐하고 신나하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런 걸 볼 때마다 되게 의심이 드는 것들이 하나가 계속 있어요. 도대체 예수님이 오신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예수님 오시면 어떻게 기뻐해야 될까? 라는 고민들을 매년 매년 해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하게 오셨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탄생을 이루시기 위해서 왕도 사용하시고 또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참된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그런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한 해는 좀 다르게 의미 있게 지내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